자, 이번에는 십사에서 십칠 번에 있는 어, 그 이중차분법에 대해서 얘기 한번 해볼게요. 이중차분법은 수능 특강에 나왔죠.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그 수능 특강에 있는 내용이 유월 모의고사에는 하나 좀 빡세게 반영되는 경우가 많아요. 작년에는 그 피씨알이 약간 빡세게 반영이 됐고, 이번에는 어, 요, 요 제시문이 반영됐더라고요. 근데 이 내용이 어렵지 않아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세 개의 제시문 중에는 이게 아마 가장 풀기가 편하지 않았나, 아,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선생님 생각엔 그래요. 이게 수능 특강을 열심히 공부한 학생들은 이 부분을 좀 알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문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용, 이거, 이 제시문 그래서 용어 정리를 조금 잘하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자, 첫 번째 문단에서 설명한 건 뭐냐면, 자, 이게 그 우리가 사건을 경험하지 않은 표본과 사건을 경험한 표본으로 나눈다라고 해서 이게 시행 집단과, 자, 시행 집단은 경험을 한 애들인 거고, 그 다음에 비교, 비교 집단인가? 그쵸. 비교 집단의 경우에는 비교 집단은 경험을 하지 않은 애들로 구성을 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떤 그 실험을, 그러니까 어떤 결과를 낼 때, 예를 들면 뭐 최저임금을 시행한 A라고 하는 도시가 있고, 그다음에 B는 시행을 하지 않았어. 그러면 그 최저임금을 시행한 도시가 시행 집단이 되고요. 하지 않은 집단이 비교 집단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거기에서 만약에 그 다른 요인들이 있잖아. 최저임금제를 제외한 다른 요인들, 다른 요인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 자, 그런 얘기와 그럼 어떻게 비교를 하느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이 둘을 되게 잘 선별하는 게 좋아. 그래서 어, 사, 어, 이, 이 작업의 관건은 이 사건 외의 결과 차이가 날 이유가 없는 두 집단을 구성하는 일인데, 그러면서 얘가 싹 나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 그냥 임의로 임의로 이 집단을 구성한 거라는 거야. 그래서 두 집단의 집단의 표본이 임의로 배정되도록 사건, 임의로 배정되도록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얘를 실험적 방법이라고 한다. 실험적 방법을 적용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임의로 아무나 뽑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A 국가, A 도시와 B 도시, A가 그 최저임금을 했고 B가 안 했다. 그러면 거기서 한 만약에 스무 명을 뽑는다고 하면 임의로 스무 명을 따다다닥 뽑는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게 이제 임의로 배정하는 게 가장 이 다른 요인에, 다른 요인이 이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게 가장 적다, 이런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 사람을 표본으로 하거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는 이 방법을 적용할 수 있는 경우가 조금 어, 경험할 수 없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자, 이 실험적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뭐 어디야? 어, 사람을 표본으로 하거나 자, 사람을 표본하거나 사회 문제를 다룰 때는, 자, 사회 문제를 다룰 때는 약간의 좀 한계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텍스트에 써 있는 대로 보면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단으로 가볼게요. 자, 두 번째 문단은 이중차분법을 얘기합니다. 자, 이중차분법입니다. 자, 이중차분법은 여기 공식이 나와 있어요. 시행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에서, 자, 시행 집단의 변화에서 비교 집단의, 이게 빼기예요. 얘가 빼기 비교 집단의 변화를 빼면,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결과치가 나오게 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다른 요인들 같은 경우에, 다른 요인들 같은 경우에 그럼 이거 어떻게 이거를 생각해야 되나 라고 했는데, 이때 이때 나오는 것이, 아, 미안합니다. 이게 잠깐 꺼져가지고요. 자, 이때 나오는 것이, 음, 이게 그 평행 추세. 자, 그래서 평행 추세라고 하는 겁니다. 자, 평행 추세의 정의를 한번 볼게요. 자, 어, 이는 사건이 없었더라도 비교 집단에서 일어난 변화와 같은 크기의 변화가 시행 집단에서도 일어났을 것이라는 평행 추세 가정의 근거에 사건의 효과를 평가한다. 그래서 얘가 이제 가정이겠지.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A국과 B국이 있을 때 최저임금을 제외한 나머지 요인들은 얘네들한테는 똑같이 적용됐을 거라는 거야. 최저임금만 차이가 있고, 자, A국가는 최저임금을 했고 얘는 안 했단 말이야. 근데 나머지 요소는 똑같이 반영이 됐을 것이다 라고 하는 가정. 자, 이게 평행추세의 가정이라는 겁니다. 자, 그게 두 번째 문단의 설명이고요. 자, 세 번째 문단에서는 스노라고 하는 사람이 이걸 실험한 거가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A, 그 물 회사가 두 개, 수도 회사가 두 개가 있는데, 한 회사는 수원을 바꿨어. 수원을 바꾸고 한 회사는 그대로 유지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바꾼 게 이제 그 시행 집단이 될 것이고, 바꾸지 않으니까 비교 집단이 되겠죠. 자, 그런데 그거를 했더니만 수원이 바뀐 주민들과 바뀌지 않은 주민들의 수원 교체 전후 콜레라로 인한 사망률의 변화를 비교를 해본 거야. 그랬더니 이게 이제 그 뭐야, 기존에 뭐 예를 들면 비교 집단에서 원래 콜레라로 한 이십, 이십 퍼센트가 죽었어. 근데 바꾼 데서는 오 퍼센트로 떨어진 거야. 그러면 아, 이게 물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구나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이제 스노의 실험, 그러니까 약간 그 수도, 자, 수도를 바꾸는 실험. 그리고 이제 추가로 얘가 나온 게 뭐가 있냐면 최저임금제 같은 경우에도, 최저임금제 같은 경우 이걸 스노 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이제 뭐 이걸 결과를 이중차분, 이중차분법을 사용할 수 있다. 자, 이런 얘기고요. 별거 없어요. 다음 문단. 평행추세 가정이 충족되지 않는 경우에 이중차분법 적용 사건의 효과를 잘못 평가하게 되는데, 자, 그러니까 평행추세 가정이 자, 평행 추세의 가정이 적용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서 그 예가 나와 있는데, 노동자 교육 프로그램이 고용 증가 효과를 가져오는가 라고 하는 걸로 A와 B 집단을 비교한 거야. 근데 B 집단이, 그러니까 A 집단이 시행 집단이고 B가 비교 집단이야. 근데 A 집단에 거기가 이제 거기 사는 사람들이 약간 좀 그 급격히 줄어, 일자리가 줄어드는 산업에 종사하는 도시였던 거야. 뭐 예를 들면 무슨 뭐, 어, 뭐 부기타자, <laughs> 부기타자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많은 A 국가, A 도시와 B 도시는 그냥 일반적인 도시. 근데 여기에서 이제 그 직업 교육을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얘네가 얼마나 실업률이 줄어들고 취업률이 증가했는가를 비교하면 약간 좀, 좀 결과가 우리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게 나오겠죠. 왜냐하면 A 집단에는 기본적으로 원래 약간 좀 그 실업률이 높아지는 요인을 B와 비교해서 다른 걸 갖고 있었잖아. 그치? 그래서 가정 추정 충족되지 않아. 그러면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을 높이려고 사건, 어, 그렇다. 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집단 간의 표본 통계적 유사성을 높이려고 사건 이전 시기의 시행 집단을 비교 집단으로 설정하는 것이 평행 추세의 가정의 충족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방법이 뭐가 있냐면, 아까 원래는 우리가 A 도시와 B 도시를 비교하잖아. 근데 A 도시를, 자, 이게 시행이야. 시행 이후 것과 시행 이전의 걸 이렇게 비교하는 방식도 있거든, 이중차분법에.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구십오 년이면 구십오 년 이후에 교육을 받고 나서고 얘는 받기 전이야. 요 A를 시행 집단 두 개를 시기로 이렇게 구분해가지고 비교하는 방식이 있는데, 자, 그게 이제 사실은 이제 평행 추세의 가정을 최대한 배제하기 위해서 하는 거겠지. 자, 그런데 요게 평행 추세의 가정의 충족을 보장하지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올바른, 올바른 방법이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예컨대 고용처럼 경기 변동에 민감한 변화라면 집단 간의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보다 변화 발생의 동시성이 이 가정의 충족에 더 중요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자, 요 A와 B를 비교하는 것이 동시성을 더 잘 보장하잖아. 그러니까 이 동시성이라고 하는 요인이 굉장히 중요한데 얘는 시기를 달리했기 때문에 얘는 동시성이 충족되지 않는 거였죠. 자, 그래서 맨 마지막 문단 보겠습니다. 여러 비교 집단을 구성하여 각각의 이중차분법 적용한 평가가 같, 결과가 같음을 확인하며, 그러니까 시행 집단이 만약에 A였어. 요 A가 시행 집단이야. 근데 B랑도 비교하고 C랑도 비교하고 D랑도 비교하고 이렇게 여러 번 비교했는데 결과가 유사하게 나오면 어떻겠어? 아, 이 실험이 되게 제대로 된 실험이구나 라고 하는 어, 신뢰가 더 높아지겠죠. 또한 시행 집단과 여러 특성의 표본의 통계적 유사성이 높은 비교 집단을 구성하면 평행추세의 가정이 위협받을 가능성을 줄일 수가 있다. 그러니까 최대한 비슷한 집단을 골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A라는 도시가 있고 B라는 도시가 있으면 어떤 약간 교육을, 시, 그러니까 최저임금제를 A에서 시행을 하게 된 거야. 그러면 A와 B라는 도시가 그 나머지 요소는 되게 비슷해야 된다는 거야. 자, 그렇게 되면 신뢰성이 확보가 되는 거고, 만약에 B란 데가 약간 의심스럽다 그러면 C, D, E, F의 도시를 가지고 다 비교를 해보면, A랑 각각 각각 비교를 해보면 훨씬 더 신뢰도가 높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십사 번에 윗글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문제입니다. 실험적 방법에서는, 자, 실험적 방법이 뭔지 기억하시죠? 실험적 방법은 임의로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자, 시행 집단에서 일어난 평균 임금의 사건 전후의 변화를 어떤 사건의 임금에 미친 효과라고 평가한다. 자, 전후의 시행 집단을 비교하는 게 좋은 방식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일 번이 틀리게 되는 거겠네요. 그죠? 사 번 보기를 한번 볼게요. 사 번 보기가 헷갈릴 수 있어요. 스노우의 연구에서 시행 집단과 비교 집단의 콜레라 사망률은 사건 전후뿐만 아니라 사건 전에도, 사건 후뿐 아니라 사건 전에도 차이가 있을 수 있었다. 그치? 그러니까 이게 발생률 자체가 A 도시와 B 도시를 비교를 하는 거야. 근데 원래부터 A 도시는 좀 적고 B 도시는 좀 많고, 그래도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어. 왜냐하면 발생률이잖아. 발생률이니까 어 그래서 이제 무슨 뭐 물을 바꾸는 일을 했단 말이야. 얘한테 물을 바꾸고 얘 물을 안 바꿨어. 그런데 그 이후로 얼마나 변했는지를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전에 차이가 있는 건 문제가 안 돼. 얼마나 변했느냐를, 변량을 측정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사 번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사 번을, 사 번은 맞는 보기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중차분법을 기역에 적용할 경우다. 그래서 기역이 아까 고용 증가 효과를 그 평가할 때 일자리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산업에 종사하는 노동자 비중이 높은 비, 비, 비중이, 노동의 비중이 비교 집단에 비해 시행 집단이 더 큰 경우, 그러니까 시행 집단이 원래 약간 좀 실업률이 훨씬 더 셀, 세질 가능성이 높은 도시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니? 자, 프로그램이 없었다면 사, 시행 집단에 일어났을 고용률 증가는 비교 집단에서 일어난 고용률 증가보다 더 적겠지. 그러니까 원래가 좀 취약한 환경이었잖아. 그치? 그래서 더 적을 것이다. 그러므로 기역의 이중차분법 적용하여 평가한 프로그램의 고용 증가 효과는 평행추세 가정에 충족되는 비교 집단을 이용하여 평가한 경우보다 효과보다 효과가 더 잘 안 나타나는 방식 아니겠어? 이게 고용 교육을 했으면 더 많이 증가하는 걸 보여주고 싶었던 걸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원래가 좀 취약한 그 직업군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증가율이 적게 나타났겠지. 그러니까 이 결과가 효과가 적겠죠. 그래서 오 번이 되는 거겠지. 자, 그 다음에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십육 번 문제는 실제로 이걸 비교해 본 거고요. 거기 밑에 있는 표만 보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P주가, P주는 이제 최저임금제를 실시했고, Q주는 안 했어. 그러니까 P주가 그 뭐야, 시행 집단이고 Q주가 비교 집단이야. 근데 P주에도 약간 특이사항이 있어. 왜냐면 최저임금보다 더 낮은 그 저임금 식당이 있어. 걔네들은 최저임금 때문에 임금이 올라갔단 말이야. 근데 P주의 고임금 식당 같은 경우는 원래가 이 최저임금보다 더 높은 임금을 받았어. 그래서 얘는 변화가 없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는 시행 집단은 P주 전체가 아니라 P주의 저임금 식당이 되겠지. 그치? P주의 저임금 식당이 이제 시행 집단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P주의 고임금 식당과 Q주의 식당이 비교, 그 비교 집단이 되겠죠. 그쵸? 그래서 맨 위에, 위에 줄이 어, 시행 집단이고 밑에 두, 두 줄은 이제 그, 어, 비교 집단이 되는 거예요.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비교 집단의 변화를 P주 고임금 식당들의 천구백구십이 년 일 년간 변화로 파악할 경우보다 시행 집단의 천구백구십일 년 일 년간 변화로 파악할 경우 더 신뢰할 만한 평가를 얻는다. 자, 이거에 대한 얘기죠? 요거. 요 두 개를 비교하는 게 더 동시성이 충족되기 때문에 더 신뢰도가 좋다라고 했어. 이 전 시기와 비교하는 건 별로 좋은 방식이 아니다. 동시성이 없어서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사 번 보기가 답이에요. 틀린 게 맞아요. 그런데 요거에 대해서 어려워하는 학생이 삼 번 보기를 좀 어려워할 수도 있어요. 비교 집단을 Q주 식당들로 택해 이중차분법을 적용하면 시행, 시행 집단에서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임금 상승의 고용 효과는 삼 점 사 명의 증가로 평가된다. 그래서 애들이 어 아닌데 일 점 삼 명인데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시행 집단의 변화 빼기 비교 집단의 변화야. 그러니까 시행 집단의 변화가 일 점 삼이었고 비교 집단의 변화가 마이너스 이 점 일이었던 거냐. 그러니까 얘를 빼라고 하면 이거 더해야 되죠. 그러니까 삼 점 사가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야. 어휘 문제니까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뭐 푸느라고 고생 많으셨는데 내가 볼 때 요 제시문을 먼저 푸신 학생들은 조금 시간이 여유로웠을 것 같고, 난 이중차분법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먼저 보신 학생은 조금 유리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인문 제시문 있었잖아요. 그 인문 제시문 같은 경우에 거기서 조금 애매하게 걸린 학생들, 그러니까 사 번부터 있었던 그 문제 있죠. 거기서 걸려가지고 아 너무 시간을 많이 소모했는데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조금 이제 이 뒷부분의 시간이 부족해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보느라고 고생 많으셨고, 이번 결과를 가지고 아 유추 문제들을 해결할 때 약간 이렇게 좀, 좀 자세히 읽고 순서를 제대로 배열하는 것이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을 좀 깨우쳤으면 더 좋겠습니다. 선생님이 이 뒤로도 계속해서 수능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독서 점수를 어떻게 올리는지에 대한 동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할 예정이에요. 이제 매년 수능 특강만 찍다 보니까 지겨워요. <laughs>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